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8월 27일 수요일 물결 어웨이크닝 말씀입니다. 하늘의 지혜로 오늘을 살다. 잠언 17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다툼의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어 나오는 것과 같으니 싸움은 일어나기 전에 그만두어라. 악인을 의롭다고 하거나 의인을 악하다고 하는 것은 둘 다 주님께서 싫어하신다. 미련한 사람의 손에 돈이 있은들 배울 마음이 없으니 어찌 지혜를 얻겠느냐. 14절입니다. 다툼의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어 나오는 것과 같으니 싸움은 일어나기 전에 그만두어라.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다툼에 대해서 말하면서 다툼을 둑에서 물이 새는 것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흙을 쌓아서 둑을 만들고 그 안에 물을 가두어서 그 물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둑 안에 있는 물은 생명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일 이러한 둑에 작은 구멍이라도 생긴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행히 초기에 그 구멍을 발견해서 막으면 큰 피해를 막을 수 있겠지만, 만약 초기에 발견하지 못한다면 그 작은 구멍이 점점 커지면서 결국에 그 둑은 무너지게 되고 모두가 큰 피해를 입게 되는 겁니다. 다툼도 이와 같습니다. 둑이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작은 말싸움으로 시작했을지 몰라도 다툼이 한번 시작되면 걷잡을 수 없는 큰 싸움으로 발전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성경은 말합니다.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그만둬라. 저는 이것이 성경이 말해주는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다툼이 시작되고 난 후에 막으려 하기보다 다툼이 일어나게 된 근원을 막으라는 겁니다. 오늘날 뉴스를 보면 시작은 작습니다. 주차 시비, 층간소음과 같은 작은 다툼입니다. 그런데 그 다툼의 결과 자기 감정을 다스리지 못해 결국 큰 싸움이 되고 상대방, 나 자신 모두를 해롭게 하는 결과를 초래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야고보서 1장 19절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이것을 알아두십시오. 누구든지 듣기는 빨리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도 더디하십시오. 누구는 화를 낼 줄 몰라서 내지 않는 겁니까? 그런데 화를 내는 것보다 화내지 않는 것이 유익하기 때문에 성경은 노하기를 더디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분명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과 의견이 다르고 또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그러한 다툼이 계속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다툼이 싸움으로 발전하기 전에 그쳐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보다 먼저 내가 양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내가 패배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살리고 상대방도 살리는 진정한 승리의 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묵상하고 기도합시다. 다툼이 시작되기 전에 그만둘 수 있는 지혜를 갖기 원합니다. 다툼을 시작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툼을 풀어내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화내는 것을 더디하고 먼저 양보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